착한 아이 콤플렉스라는 말이 있습니다. 착하지 않으면 사랑받을 수 없고 버림받을 것이라는 강박에 시달리는 것을 말합니다. 남에게 피해 안 주고 배려하며 살았는데 갈수록 힘이 듭니다. 내가 뭔가를 잘못했나? 모든 잘못을 나에게 돌리며 자책을 합니다. 착하고 자존감이 낮은 우리가 자주 겪는 상황이지요. 이런 착함을 이용하려는 나쁜 사람들은 너무나 많습니다. 나의 배려를 당연한 듯 이용하려 합니다. 나쁜 사람과 굳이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할까요? 이런 파렴치한 나쁜 사람들은 평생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착한 사람, 좋은 사람으로 남으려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우리의 선량함은 악용되어서는 안 됩니다. 나는 잘못되지 않았다. 우리는 이런 지적각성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나쁜 사람들이 있는 정체된 공간을 벗어나야 합니다. 좋은 사람과 좋은 경치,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나를 위로해 봅시다. 미국의 삼십사 대 영부인이자 정치가, 사회운동가였던 엘리너 루스벨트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남들이 당신을 어떻게 생각할까 너무 걱정하지 말라. 그들은 당신에 대해 그렇게 많이 생각하지 않는다.
네, 맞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아니 그보다 더 우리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간섭에 너무 신경을 쓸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그들은 그저 지나가는 말로 무심히 의견을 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는 나쁜 의도를 가지고 자신에게 유리하도록 꾸미는 경우도 있지요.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과도하게 의존하기보다는 자신의 가치를 올바르게 인식하고 나를 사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백 퍼센트 꽉 채워 다른 사람의 의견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다른 사람의 피드백이나 의견을 듣고 나의 성장에 도움이 된다면 그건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자신의 가치를 믿고 자신의 꿈과 목표를 향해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소고기도 소주도 명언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We've been so good, nothing comes between us.
참이슬로 좋은 데이였습니다.
No one rains on our parade.
감사합니다.
But since lately, we've been getting sleepless, not taking it day by day. I know we're going through it, but isn't that what love is about?